여러분, 2026년 오늘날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따뜻한 쌀밥 한 그릇의 무게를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지금은 너무나 당연해서 그 소중함을 잊고 살지만 불과 60년 전 대한민국은 절망이라는 이름의 배고픔과 싸우던 나라였습니다. 봄바람이 불어오는 4월과 5월은 우리 조상들에게 가장 잔인한 달이었습니다. 지난 가을에 거둔 식량은 이미 바닥났고 새로 심은 보리는 아직 익지 않아 들판만 바라보며 허기를 참아야 했던 시절, 우리는 그 고통의 시기를 보릿고개라고 불렀습니다. 산에는 소나무 껍질을 벗겨 먹어 입가가 허연 아이들이 가득했고 들판에는 풀뿌리를 캐느라 손톱이 다 닳아버린 어머니들이 가득했습니다. 당시 한국인의 기대 수명이 50세를 겨우 넘겼던 이유는 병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먹을 것이 없어서였습니다. 당시 대한민국에서 쌀은 곧 권력이자 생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땅에서 자라던 벼들은 너무나 약했습니다. 키만 커서 조금만 바람이 불어도 쓰러졌고 조그만 병충해에도 한해 농사를 통째로 망치기 일쑤였죠. 162만 톤이라는 턱없이 부족한 생산량은 늘 국민을 굶주리게 했습니다. 우리 국민이 평생 배불리 흰 쌀밥을 먹을 수만 있다면 내 영혼이라도 팔겠다. 이 지독한 가난의 사슬을 끊기 위해 한 남자가 인생을 걸고 일어섰습니다. 훗날 통일벼의 아버지라 불리게 될 천재 과학자 허문회 박사였습니다. 충북 청주에서 태어난 그는 어릴 적부터 굶주리는 이웃들을 보며 자랐습니다. 서울대 농대를 졸업한 수재였던 그는 화려한 성공 대신 흙먼지 날리는 논바닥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확신했습니다. 단순히 열심히 농사짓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며 종자 자체를 혁명적으로 바꿔야 한다는 것을요. 당시 전 세계에는 두 종류의 벼가 있었습니다. 한국과 일본에서 먹는 맛 좋은 자포니카, 그리고 동남아에서 자라는 생산량 끝판왕 인디카였죠. 허 박사는 생각했습니다. 맛있는 우리 벼와 많이 열리는 동남아 벼를 합칠 수만 있다면? 하지만 학계에서는 이를 미친 짓이라고 불렀습니다. 유전학적으로 두 품종은 거리가 너무 멀어 교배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과학자가 도전했다가 포기하고 돌아섰던 그 난공불락의 영역의 허 박사는 자신의 모든 인생을 걸기로 결심합니다. 1964년 그는 가족을 뒤로하고 필리핀에 있는 국제미작연구소 IRRI로 떠났습니다. 그의 가방에는 낡은 현미경 하나와 대한민국 국민의 생존이라는 무거운 짐이 들어있었습니다. 아열대에 찌는 듯한 무더위와 낯선 타국 생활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연구소에서의 생활은 지옥과 같았습니다. 낮에는 40도가 넘는 실험실에서 벼 꽃가루를 일일이 손으로 수정했고 밤에는 모기떼와 싸우며 연구 기록을 정리했습니다. 그는 매일 일기장에 썼습니다. 오늘도 실패했다. 하지만 내일은 고국에서 편지가 올 것이고 나는 포기할 수 없다. 수천 번, 아니 수만 번의 교배 실험이 이어졌습니다. 씨앗이 아예 맺히지 않거나 맺혀도 싹이 트지 않았습니다. 동료 과학자들은 혀를 내두르며 허 박사 그만하고 시원한 맥주나 마시러 가세라고 했지만 그의 눈에는 오직 벼꽃만 보였습니다. 그러던 1966년의 어느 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자포니카와 인디카를 교배한 뒤 여기에 다시 제3의 품종을 섞는 삼원교잡이라는 혁신적인 방식으로 마침내 튼튼한 씨앗이 탄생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설의 시작 IR667이었습니다. 이 새로운 씨앗은 기존 벼보다 키가 작아 태풍에도 절대 쓰러지지 않았고 이삭 하나에 맺히는 알곡의 수는 무려 2배 이상 많았습니다. 무엇보다 병충해에 강해 약을 치지 않아도 꿋꿋이 버텨냈습니다. 세계 식물학계는 이 놀라운 성과에 경악했습니다. 하지만 필리핀에서의 성공이 한국에서의 성공을 보장하지는 않았습니다. 필리핀은 1년 내내 덥지만 한국은 사계절이 뚜렷하고 겨울이 춥기 때문입니다. 허 박사는 이 귀중한 씨앗을 품에 안고 1960년대 말 비장한 각오로 귀국길에 올랐습니다. 귀국 후 그는 전국의 시험포를 돌며 혹독한 검증에 들어갔습니다. 추위에 약한 인디카의 특성을 보완하기 위해 그는 비닐하우스 육묘법을 새로 개발했습니다. 그는 논둑에 아예 텐트를 치고 살며 벼의 성장을 초단위로 기록했습니다. 박사님, 제발 잠 좀 자면서 하세요. 제자들의 만류에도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잠은 배부른 국민들을 본 뒤에 자도 늦지 않네. 그의 머리카락은 하얗게 새어갔지만 논바닥의 벼들은 푸른 생명력을 뿜어내며 무섭게 자라났습니다.
드디어 첫 전국 시험 재배가 성공하던 날, 대한민국 전역의 논이 황금빛으로 출렁였습니다. 수확량은 역대 최고치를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이 소식은 곧바로 청와대 박정희 대통령에게 전달되었고 정부는 이를 통일벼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1970년대 초반 본격적인 녹색혁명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농민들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조상 대대로 심어온 벼가 최고지, 이런 듣도 보도 못한 쌀을 어떻게 믿나? 농민들은 낯선 씨앗을 거부하며 논물을 뺏기도 했습니다. 허 박사는 직접 고무장화를 신고 논으로 들어갔습니다. 농민들과 막걸리를 마시며 설득했습니다. 이 벼만 심으면 여러분의 자식들은 더 이상 굶지 않아도 됩니다. 제가 제 목숨을 걸고 약속하겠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눈물에 농민들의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1972년 전국의 통일벼가 대대적으로 보급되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전국 평균 쌀 수확량이 30% 이상 급증했고 가난한 산골 마을에서도 쌀 가마니가 산처럼 쌓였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처음으로 쌀이 남아서 고민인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드디어 1977년 대한민국은 건국 이래 최초로 쌀 자급률 100%를 달성했습니다. 더 이상 식량을 구걸하기 위해 외국에 고개를 숙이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보릿고개라는 단어는 그렇게 우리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밥 배불리 먹은 국민들은 힘을 냈습니다. 든든한 체력은 산업 현장의 동력이 되었고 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는 눈부신 경제성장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허문회 박사가 뿌린 씨앗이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엔진을 돌린 셈입니다. 외국 언론들은 찬사를 보냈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짧은 기간에 식량 자급을 이룬 유일한 국가다. 허 박사는 세계가 주목하는 영웅이 되었지만 그는 여전히 낡은 작업복을 입고 논바닥을 누볐습니다. 나는 대단한 일을 한 게 아닙니다. 그저 벼가 자라는 것을 돕는 심부름꾼이었을 뿐입니다. 그는 수많은 훈장과 포상을 받았지만 모든 공을 농민들과 동료 과학자들에게 돌렸습니다. 진정한 거인의 품격이었습니다. 통일벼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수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도 하면 된다는 민족적 자신감의 원천이었습니다. 전쟁의 폐허 위에서 굶주리던 국민들에게 통일벼는 국가가 주는 가장 따뜻한 위로이자 희망이었습니다.
물론 고난도 있었습니다. 1980년대 들어 쌀의 맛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이 늘어나면서 상대적으로 맛이 떨어지는 통일벼는 서서히 주력 품종에서 밀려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허 박사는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통일벼는 시대적 소명을 다했을 뿐입니다. 이제 더 맛있고 건강한 쌀을 만드는 것은 후배들의 몫입니다. 그는 미련 없이 자리를 내주고 다시 연구실로 돌아가 새로운 품종 개발과 후학 양성에 전념했습니다. 허 박사는 벼뿐만 아니라 옥수수와 감자 등 다양한 작물의 유전자 지도를 완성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그의 지식은 한국 농업을 현대과학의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2026년 우리가 누리는 스마트 농업의 뿌리도 결국 그의 연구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그는 제자들에게 늘 강조했습니다. 과학자의 진실은 논문이 아니라 국민의 밥상 위에 있어야 한다. 형식적인 연구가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실질적인 기술을 강조했던 그의 철학은 오늘날에도 큰 울림을 줍니다. 세월이 흘러 그는 백발의 노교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눈빛만큼은 청년 시절 필리핀의 뜨거운 태양 아래 서 있던 그때와 다름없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연구실에 출근해 벼 이삭을 관찰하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2010년 가을, 황금빛 들판이 수확을 앞둔 어느 날, 허문회 박사는 83세를 일기로 조용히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의 빈소에는 화려한 정계 인사들뿐만 아니라 그의 덕분에 굶주림을 면했던 수많은 농민이 찾아와 통곡했습니다. 박사님, 박사님 덕분에 제가 자식들을 대학에 보냈습니다. 박사님 덕분에 우리 부모님 제사상에 하얀 쌀밥을 올렸습니다. 이름 모를 농민들의 이 고백이야말로 그가 받은 가장 위대한 훈장이었습니다. 허 박사는 떠났지만 그가 남긴 유산은 여전히 우리 곁에 있습니다. 통일벼의 유전자는 지금 우리가 먹는 수많은 고품질 쌀 품종 속에 녹아들어 기후 변화와 병충해로부터 우리 식탁을 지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식량 위기 국가들이 한국의 농업 기술을 배우기 위해 찾아옵니다. 아프리카와 동남아시아의 황무지에 한국의 벼 종자가 뿌려지고 그곳에서도 배고픔의 사슬이 끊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K농업의 원동력입니다. 2026년 현재 지구촌은 여전히 전쟁과 기후위기로 식량 안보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곡물 가격은 치솟고 달러화와 원화 가치가 요동치는 불확실한 시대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허문회 박사가 가졌던 식량 주권에 대한 집념이 절실합니다. 식량은 단순히 먹거리가 아니라 국가의 자존심이자 강력한 무기입니다. 60년 전 아무것도 없던 시절에 무에서 유를 창조한 허 박사의 정신은 오늘날 우리 청년들에게 가장 필요한 영감입니다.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순간 이미 패배한 것이다. 그는 자신의 삶으로 이 문장을 증명했습니다. 학계의 비웃음과 혹독한 환경을 뚫고 기적을 만들어낸 것은 단 한 사람의 꺾이지 않는 마음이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잊고 삽니다. 식탁 위에 놓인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 한 공기가 얼마나 많은 땀방울과 눈물의 결과물인지를요. 쌀 한 알에는 우주가 담겨 있다는 옛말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허문회 박사의 기념비 앞에는 매년 햅쌀이 놓입니다. 후배 과학자들이 그에게 바치는 존경의 표시입니다. 박사님, 올해도 국민들이 배불리 먹고 있습니다. 걱정 마시고 편히 쉬십시오. 기술은 차갑지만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의 마음은 뜨거워야 합니다. 허 박사는 차가운 유전학 기술을 뜨거운 동포애로 녹여내어 생명의 쌀을 빚어냈습니다. 그는 진정한 의미의 따뜻한 과학자였습니다. 영상이 절반을 넘어 후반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잠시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 내 삶에서 허문회 박사처럼 누군가를 위해 모든 것을 걸어본 적이 있는지 말입니다. 큰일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내가 가진 작은 재능과 열정이 누군가의 배고픔을 달래주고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제2의 통일벼가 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역사는 영웅들의 기록입니다. 총을 든 영웅도 있고 태극기를 든 영웅도 있지만 허문회 박사처럼 핀셋과 현미경을 들고 조용히 세상을 구한 영웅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분들을 더 자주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서울에서 제주도까지 기차를 타고 가다 보면 끝없이 펼쳐진 논을 봅니다. 그 평화로운 풍경은 거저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허 박사의 40년 연구와 농민들의 땀이 빚어낸 거대한 작품입니다.
당시 162만 톤이었던 수확량이 600만 톤으로 늘어났던 그 경이로운 숫자를 기억하세요. 370%라는 성장은 전 세계 농업 역사상 전무후무한 기록입니다. 숫자 뒤에 숨겨진 인간의 의지를 보아야 합니다. 허 박사는 생전의 벼는 주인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자란다고 했습니다. 그는 평생 벼의 곁을 떠나지 않았던 가장 성실한 주인이었습니다. 발자국 소리만큼이나 벼를 아끼는 마음이 컸던 분입니다. 지금도 농촌진흥청 연구소에는 허 박사의 정신을 잇는 연구원들이 밤을 지새우고 있습니다. 그들은 인공지능과 드론을 이용해 더 나은 종자를 개발합니다. 방법은 바뀌었지만 그 핵심 정신은 여전히 허문회입니다. 식량이 풍부해지면서 우리는 쌀의 소중함을 잊어버렸고 쌀 소비량은 갈수록 줄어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기의 순간 우리를 지켜줄 최후의 보루는 결국 우리 땅에서 나는 곡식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허문회 박사가 오늘 우리에게 살아있다면 무엇이라고 말할까요? 아마도 밥 남기지 말고 다 먹어라, 얘들아라며 인자하게 웃으실 것 같습니다. 쌀 한 톨에 담긴 정성을 기억해달라고 말이죠. 이 다큐멘터리를 통해 한 위대한 과학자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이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가난을 이겨낸 집념은 우리 인생의 어떤 고난도 이겨낼 힘을 줍니다. 대한민국은 배고픔의 역사에서 가장 풍요로운 역사를 쓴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 역사의 첫 페이지를 쓴 사람, 허문회. 그의 이름은 영원히 황금빛 들판의 바람소리에 실려 전해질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를 배고픈 시절의 추억으로만 기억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추억이 아니라 미래를 열어준 열쇠였습니다. 그의 연구가 없었다면 IT 강국 코리아도 K컬처도 없었을 것입니다. 과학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결국 인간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배부름은 행복의 가장 기초적인 조건입니다. 허 박사는 우리에게 행복의 가장 큰 기초를 놓아주었습니다. 필리핀의 낯선 연구실에서 홀로 눈물 젖은 빵을 먹으며 벼꽃가루를 만지던 그 고독한 시간을 기억합시다. 그 고독이 모여 수천만 국민의 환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도 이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우리가 먹는 밥 한 그릇이 어떻게 우리에게 왔는지, 그리고 한 사람의 노력이 세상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말이죠.
허문회 박사의 삶은 우리에게 성공의 정의를 다시 쓰게 합니다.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배부르게 만드는 것. 그것이 진짜 성공입니다. 이제 영상의 끝을 향해 갑니다. 다시 한번 하얀 쌀밥의 김을 상상해 보세요. 그 향기 속에 허문회 박사의 땀 냄새가 섞여 있음을 느끼신다면 오늘 이 영상은 그 역할을 다한 것입니다. 영웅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 식탁 위, 우리 마음속에 늘 함께합니다. 허문회 박사님, 당신이 있어 우리는 더 이상 굶주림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식량 주권을 지켜낸 위대한 과학자 허문회 박사의 일대기를 함께 보셨습니다. 이 감동적인 실화가 여러분의 하루를 따뜻하게 채워주었기를 소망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많은 영웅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지구촌감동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